우리 표 읽겠습니다. 여호와 라파, 치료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세상을 치유하는 예수님의 제자. 우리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서재은 선생님 기도 인도해 주십니다.
하나님, 오늘도 거룩한 주일을 맞이해 하나님께 나와 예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믿음으로 하나님께 예배하오니 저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지난주 하나님께 지었던 모든 죄를 주님께 회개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욕하고 미워하고 질투했던 모든 것들을 용서해 주세요. 오늘부터 저희가 주님 말씀에 순종하여 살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이 시간 저희가 드리는 예배와 찬양 기쁘게 받아주시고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께도 은혜 내려주세요. 초등부 친구들 모두 추석 연휴 잘 보낼 수 있게 해주시고 다음 주에도 건강한 모습으로 예배 나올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6장 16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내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아멘. 하이 찬양들 찬양해 주십니다.
나는 정말 실수 많지만 때론 걱정 있지만 나는 실망하지 않아요. 내게 멋진 비밀이 있죠. 나는 정말 겁도 많지만 때론 꾸중 듣지만 내게 기쁜 소식 있어요. 난 자랑할래요. 나는 특별해요. 예수님 나를 사랑하시니. 나는 특별해요. 예수님 나를 구원했으니. 나는 특별해요. 예수님 나를 사랑하시니. 우리 특별해요. 주님이 우리 축복했으니.
나는 정말 실수 많지만 때론 걱정 있지만 나는 실망하지 않아요. 내겐 멋진 비밀 있죠. 나는 정말 겁도 많지만 때론 꾸중 듣지만 내겐 기쁜 소식 있어요. 난 자랑할래요.
나는 특별해요. 예수님 나를 사랑하시니. 나는 특별해요. 예수님 나를 구원했으니. 너도 특별해요. 예수님 나를 사랑하시니. 우린 특별해요. 주님이 우리 축복했으니.
우리 오늘 말씀의 제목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사시대부터 통일왕국으로. 네, 우리는 지금 성경 탐험 구약 성경에 대해서 배워요. 그죠? 우리 오늘 몇 번째죠? 세 번째. 네, 우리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하나님의 백성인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약속의 땅, 가나안 땅까지 인도해 주시는 거라 그랬어요. 그죠? 자, 우리 빨리 복습하겠습니다. 시작. 창조, 타락, 그다음 홍수, 민족들. 네, 이런데도 하나님을 믿지 않아서 하나님 한 사람 누구를 부르시죠? 아브라함. 네, 아브라함 어디 살았죠? 시작. 우르, 아브라함, 이삭 어떻게, 이삭 모션? 서원이 너무 정확했어. 서원이는 지혜가 많네. 네, 자, 또, 자, 그 다음 누굴까요? 그 다음 누굴지 모셔볼 사람. 모세요. 하엘이 맞췄어요. 합니다. 시작. 이삭 다음에 야곱. 그 다음, 야곱 다음? 지호 맞췄어요. <laughs> 네, 지호가 모션을 너무 잘했어요. 해보세요. 시작. 요셉. 그 다음 뭘까요? 아니에요. 그거 전이에요. 그 다음 뭐죠? 요셉 다음에 그 다음 뭐예요? 요셉. 아니에요. 요셉 다음 뭐죠? 얘기해봐, 수아. 요셉 다음에 뭐죠? 내용을 기억해야 돼요. 요셉이 지금 그래서 끌려가서 어디로 가죠? 네, 노예로 가요. 어디 땅으로? 네, 애굽이에요. 자, 애굽. 이거 애굽이죠. 알았죠? 네. 자, 애굽으로 갔어요. 400년이 지났어요. 이제 뭘까요? 어떤 이거 그다음 뭘까요? 여기서? 네, 속박. 그다음 뭐죠? 그 전에 모세. 그다음 내 백성을 보내라. 그다음 무슨 일이 있는지 연달아서 세 개 합니다. 시작. 그다음 뭐예요? 잘했어요. 열재앙. 그다음 뭐예요? 네, 그다음 뭐예요? 유빈 쌤만 알아요. 그다음 뭐예요? 네, 누구예요? 누가 말했어요? 뭔데? 열두 쟁품 아니야. 하일이 맞춰서 합니다. 자, 열재앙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열재앙 피하려면 어떻게 하는 거죠? 열재앙 피하려면? 네, 유월절. 그 다음 뭐죠? 유월절 다음? 유월절 다음 뭐예요? 네, 홍해. 수아 맞췄어요. 네, 이거 할 때 모션에서 맞춘다고 제가 이름 부르는 사람은 달란트 하나씩 받으면 돼요. 네, 자, 홍해 다음에 그 다음 뭘까? 어디로 갔죠? 그 다음 뭘까? 홍해 다음? 맞았어요. 하엘이. 되게 잘하네요. 하엘이. 자, 뭡니까? 합니다. 시내산. 그 다음 뭐죠? 두 가지? 율법. 그 다음?
옳죠. 성막. 하연이는 다 외웠나 봐요. 네. 네, 성막에서 뭐 하죠? 성막에서 뭐 하는 거죠? 네, 오제사, 그 다음 칠절기. 네, 잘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는 네, 오제사 이런 게 있고 절기가 이렇게 있다 그랬어요. 자, 이제는 약속의 땅 지금 가나안으로 갈 준비라는 거예요. 그럼 이제 뭐 할까요? 준비하면서 뭐 하죠? 제일 첫 번째? 바로 그 전에 12정탐꾼 잘 생각했어요. 그 전에 뭐 하죠? 네, 인구조사. 그 다음 12정탐꾼을 보내요. 자, 그래서 가서 하나님 약속하신 땅이니까 좋다 그랬어요? 아니요, 우리 메뚜기 같아요. 그랬을 때 어떻게 됐죠? 하나님께서 40년 동안 방황하고 못 들어가게 하셨어요. 해봅니다. 시작. 방황, 죽음. 자, 그 다음에 이제는 다 죽으니까 그 다음에 2세대 합니다. 시작. 어느 땅에서 모아? 여기서 두 번째 율법. 네. 여기까지 기억나세요? 자, 이제는 모세도 죽고 누가 지도자가 되죠? 네, 모션 해보세요. 시작. 여호수아. 선생님들만 하시네요. 자, 합니다. 시작. 여호수아. 그 다음 요단강 여리고. 어우, 잘했어요. 자, 그 다음 뭘까요? 이제는 분할 모션 해보세요. 그 다음 정복, 정복, 그 다음 정착, 12지파. 네, 여기까지 했어요. 여러분 이 정도면 잘 기억하는 거예요. 거의 다 완벽하게 하는 어린이인데요. 자, 오늘은 뭐냐면 이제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가나안 땅에 들어왔으니까 이제 정말 잘 살면 되죠. 하나님 믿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그렇게 살았을까요? 아니에요. 네, 근데 먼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이 지도자로 사사를 세우세요. 사사는 뭐냐면 재판관이에요. 네, 근데 12명의 사사가 있었어요. 자, 이제 따라하세요. 사사시대. 네, 사사시대에는 아주 중요한 5가지 특징이 있는데, 자, 사람들이 하나님의 가나안 땅에 이미 살고 있는 가나안 민족들 있죠? 하나님이 가서 그 사람들을 싸워서 이기라 그랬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이 열심히 싸우지 않았어요. 그리고는 그 사람들 따라 살게 된 거예요. 가나안 부족의 신들을 믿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싸우라 그랬던 거예요. 자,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서 뭐 했다고요? 그럼 어떻게 했어요? 우상을 섬겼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얘들아, 내가 나를 똑바로 믿어야지 하면서 하나님이 사인을 주세요. 그게 바로 뭘까요? 네, 어떤 일이 생겨요? 그러니까 우상을 섬기니까 하나님 어떻게 하셨죠? 어떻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잘 살아요? 네, 고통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이 깨닫게 하기 위해서 이웃 민족들이 막 침입해 와서 힘들게 살게 했어요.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 잘 믿지 않으면 하나님이 우리한테 때로 힘들게 하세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돌아오라고 해주시는 거예요. 고통을 받으니까 그럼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했을까요? 이제야 정신을 좀 차리고 어떻게 했죠?
네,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또 금방 들어주세요. 누구를 보내주실까요? 네, 사사를 보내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지도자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다시 구원해 주세요. 사사를 통해서 이렇게 구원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계속 이제는 그러면 이제는 잘 살까요? 아니에요. 자, 어떻게 할까요? 또 다시 시작. 우상 섬기, 고통, 기도, 사사, 구원. 이런 일이 계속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랬을 때 사사시대에는 이런 일이 계속 일어나요. 자, 우리 그래서 하나님이 사사를 주시는데 대표적인 사사 오늘 3명만 할 거예요. 자, 여자예요. 이 여자 이름이 뭐냐면 읽어보세요. 드보라라는 사람이에요. 네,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이 잘 믿지 않을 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기도하면 용서해 주시고 사사인 사람을 보내줘 여자 드보라도 있었어요. 자, 사사 중에 또 누가 있었냐면 읽어볼게요. 기드온. 오늘의 기드온에 대한 영상을 볼 거예요. 자, 또 어떤 사람이 있었냐면 네, 삼손이라고 이 사람 아세요? 엄청나게 힘이 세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렇게 많은 사람들은 나중에는 이렇게 죽이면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룹니다. 이런 사람이 있었는데 이럴지라도 사사시대 때는 여전히 하나님을 떠나서 이렇게 우상을 섬기고 싸우고 이렇게 살았어요. 사사시대의 특징을 읽어볼게요. 시작. 각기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 여러분, 내 생각대로 나는 살 거야. 내 생각이지. 여러분 이런 말 잘하죠? 네, 안 해요? 내 생각인데요. 이렇게? 네, 전 되게 잘했는데요. <laughs> 네, 이거 좋은 거 아니에요. 우리 생각대로 살면 안 되고 우리 누구 뜻대로 살아야 되죠? 하나님의 뜻을 늘 구하며 살아야 돼요. 그게 더 좋은 거예요. 네, 그런데 사사시대의 특징이 뭐라고? 다시 해보세요. 시작. 각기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 네, 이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다른 사람이 다 하나님을 안 믿고 사니까 아, 쟤도 뭐 저렇게 사네. 이렇게 살기 쉽죠? 그런데 이 중에서도 사사시대 때 딱 두 사람이 정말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 있었어요. 누굴까요? 시작. 룻과 사무엘이에요. 여기서 룻은 누굴까요? 여기서 누굴까요, 룻은? 네, 여자겠죠? 네, 네, 사무엘은 누굴까요? 네, 오른쪽 할아버지시네요. 네, 이 두 사람만 사사시대 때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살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어요? 네, 우리 모션합니다. 사사는 재판관이 따라서요. 사사. 네, 그 다음 드보라는 여자니까 드보라. 네, 그 다음 기드온입니다. 기드온은 오늘 배울 텐데 하나님 앞에 표징을 달라 그러면서 양털을 짜는 걸 해야 돼요. 양털 짜는 거 보세요. 기드온. 네, 삼손은 힘이 세요. 삼손. 네, 그 다음에는 이런데도 하나님을 제대로 잘 믿지 않았어요. 특징이 뭐라고요? 시작. 각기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 행하여.
네, 소견이란 말 좀 어렵죠? 생각이란 말이에요. 그 옳은 대로 자기 생각이 맞는다고 생각하는 대로 행하였단 말이에요. 그런데 오직 누구예요? 누구요? 룻과 사무엘 외에는. 이제 룻은 착한 마음을 가졌어요. 사무엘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다시 해보세요. 룻과 사무엘 외에는. 네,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이렇게 아브라함을 선택하셔서 가나안 땅까지 인도하시는데 이렇게 시간이 걸렸어요. 네, 이렇게 근데 가나안 땅에서도 이렇게 사람들이 우상숭배라고 살았을 때 하나님이 사무엘 선지자를 세우셨는데 사무엘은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순종하고 잘 들었는지 하나님이 굉장히 기뻐하셨어요. 사무엘이 말한 거면 이스라엘 땅에서 하나도 안 된 게 없다 그랬어요. 정말 멋진 선지자죠. 네, 그런데 사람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만 살지 않고 뭐라 그랬냐면 사무엘한테 가서 뭐라 그랬을까요? 우리한테도 왕을 주세요 하고 막 요구한 거예요. 알았죠? 자기네는 우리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한테는 왕이 누구죠? 네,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다른 민족 보니까 다른 민족은 사람이 눈에 보이는 사람 왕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한테 가서 우리도 왕 세워주세요. 우리도 왕 좋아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원한 대로 하나님께서 왕을 주세요. 자, 따라서요. 통일왕국. 왜 통일이냐면요. 이스라엘은 모두 몇 지파였죠? 12지파. 네, 12지파가 이제 합쳐져서 네, 통일왕국으로 돼요. 자, 제일 첫 번째 왕이 누굴까요? 통일왕국의 왕이 누굴까요? 첫 번째 따라서 사울. 네, 사울은 처음에 하나님이 겸손해서 왕으로 세우셨는데 하나님 말을 안 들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마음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트가 어떻게 돼 있어요? 네, 떨어져 나가 있어요. 네, 첫 번째 왕은 사울이에요. 네, 두 번째 왕은 누구예요? 다윗. 다윗은 네, 죄도 많이 지었지만 하나님을 끝까지 사랑했어요. 하나님 앞에 잘못할지라도 계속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찾으면서 살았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어떻다고요? 전심. 네, 그 다음 세 번째 왕이 누굴까요? 솔로몬. 솔로몬은 처음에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을 잘 들었는데 나중에는 우상을 숭배하고 살았어요. 그래서 반신이에요. 네, 여기 모션합니다. 통일왕국을 네, 하나로 합쳐서 통일왕국. 네, 사울입니다. 왕이니까 왕과 사울, 그 다음에 마음을 하나님 사랑을 버렸어요. 사울 무신. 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었다는 말이에요. 자, 두 번째는 네, 다윗 왕, 다윗 왕, 왕관 쓰세요. 그다음 전신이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하트로 네, 전신. 됐어요? 네, 이번에 솔로몬 왕 또 해보세요. 솔로몬, 자, 반신. 반만 있다는 거죠. 아시겠어요? 네, 통일왕국만 모션 다시 해봅니다. 시작. 통일왕국.
통일왕국, 사울 무신, 다윗 전신, 솔로몬 반신.
네, 그 다음 사울 무신, 다윗 전신, 솔로몬 반신. 됐어요? 네, 영상 보겠습니다. 네, 우리 사사 기드온이란 사람이에요. 기드온은 하루는 있는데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말씀하셨어요. 뭐라고 두 가지를 명령을 하셨는데, 첫 번째는 너 아버지 집에 있는 그 우상을 다 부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이 당시에 하나님의 백성인데도 이렇게 똑같이 바알과 아세라 목상 이런 거를 집에다 두고 섬겼어요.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이 제단을 부수고 하나님의 제단을 세우는 거예요. 산 가장 높은 꼭대기에 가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데 다 태워서 드리는 번제로 제사를 드리라 그래요. 네, 이 말씀을, 이 명령을 듣고 기드온은 사람들이랑 가서 밤에 10명이랑 가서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바알과 아세라 목상을 다 무너뜨리고 하나님 앞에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제단에 제사를 드려요. 다 태워서 드리는 우리 5가지 제사 중에 번제로 하나님 앞에 드려요. 네, 이러고 얼마 안 있어서 이 땅, 이 이스라엘 민족의 근처에 살고 있는 이렇게 아말렉과 이런 미디안 사람들, 동방 사람들이 하나 연합군으로 이렇게 이스라엘을 공격해서 왔어요. 그런데 이때 기드온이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기드온 마음에 이스라엘을 어려움에서 구해야 되겠다, 이런 용기가 생겼어요. 하나님이 주신 감동이었어요. 기드온은 올라가서 나팔을 불러요. 그러자 12지파에 있는 각 지파에 있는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했어요. 기드온 나팔 소리를 듣고 사람들이 모여서, 많은 사람들 모여서 함께 우리 이스라엘을 공격해오는 이런 사람들과 싸우기로 결정을 해요. 네, 그런데 이 하나님께서 이 싸움을 나가라고 했을 때 이 기드온은 그런데 두려움이 있었어요. 정말 하나님이 저와 함께 하시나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걸 어떻게 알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기적을 좀 보여주세요 하고 간절히 기도했어요. 첫 번째로 기드온은 그러면서 어떻게 기도했냐면, 하나님, 제가 타작마당에 양털 한 뭉치를 놓아둘 텐데 그 양털에만 이슬이 있게 해주시고 다른 땅은 모두 마르게 해주세요, 이렇게 했어요. 기드온은 양털 한 뭉치를 밤에 가져다 타작 마당에다 올려놔요. 그리고 다음날 이튿날 아침에 마당에 가봐요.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한 대로 하나님이 들어주셨나? 정말 다른 땅은 다 말라 있었는데 양털에만 이슬이 가득했어요. 짜니까 이렇게 물이 나왔어요. 하나님이 들어주신 거 맞아요? 네. 그런데도 기드온은 겁이 났어요. 아, 정말 하나님 확실히 저한테 함께 해주시는 거예요. 화내지 말고 한 번만 더 시험해보게 해주세요. 이번에는 양털만 마르게 해주세요. 주변 땅은 이슬로 다 젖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했어요. 그리고 양털을 다시 타작마당에다 가져다 놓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날 이튿날 또 이 타작마당에 있는 양털을 확인하러 갔어요. 이번에는 반대로 양털은 보송보송했어요.
양털은 정말 이슬이 하나도 안 있네요. 그죠? 없죠? 네, 그런데 다른 땅은 보니 다른 땅에는 이슬이 가득했어요. 양털에만 이슬이 있지 않았던 거예요. 아, 이제야 기드온은 하나님이 정말 내 기도를 들어주시고 나한테 나가서 전쟁에서 싸우라고 하시는구나. 그럼 함께 해주시고 이기게 해주시겠구나 라는 확신을 가지게 됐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은 기드온이 요구한 대로 기드온의 두 번이나 되는 기도에 다 응답을 해주셨어요. 기드온이 요구한 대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응답해 주셨는데 하나님이 미리 이미 함께 해주신다고 약속을 했지만 기드온은 믿음이 없었어요. 그래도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이렇게 기드온이랑 함께 해주신다고 하시고 이렇게 기드온이 원하는 대로 이렇게 표징도 다 그대로 주셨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거 알지라도 우리 마음에 두려움이 들 때가 있어요, 없어요? 네, 그럴 때마다 이렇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확실한 표징을 주시고 우리에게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을 강하게 주세요. 우리 하나님께 늘 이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하길 하나님은 원하세요. 이렇게 이런 믿음으로 우리 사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길 바랍니다. 네, 오늘 이 기드온은 특징이 기드온은 어떤 사람이었다고 했냐면 기드온은 읽어볼게요. 시작! 약하지만 강한 사람이었어요. 네, 약한 사람이, 우리 사람 아무리 대단한 사람일 것 같지만 사람은 다 두려움이 많고 약해요. 그런데 왜 강하게 됐을까요? 기드온이요? 왜 강한 사람이 됐어요? 누가 함께 하셔서? 네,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강한 사람이 된 거예요. 우리 모두 내가 강하려고 하는 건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하나님 앞에 약한 모습이지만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힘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셔서 우리를 강한 사람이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맡기신 일을 감당하게 해주세요. 우리 이렇게 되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 한번 우리 모션 한 번만, 오늘 한 것만 같이 우리 남자 선생님, 여러분이 좋아하는 선생님이니까 복습합니다.
사사, 드보라, 기드온, 삼손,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사사.
오직 롯과 사무엘 외에는 통일왕국, 사울, 무시, 다윗, 전신, 솔로몬, 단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사시대부터 통일왕국 시대까지 잘 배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갔는데 하나님께서 싸우라고 하는 가나안 족속과 죄와 싸우지 못하고 하나님 너무 게으르게 살다가 더욱 하나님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는 그런 사사시대의 사람들의 모습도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 속에서 하나님 늘 더 열심히 주님을 향해서 기도하며 말씀을 배우며 하나님의 사람으로 무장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그래서 죄와 세상과 싸워서 이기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들을 잘 감당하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결단 찬양 드립니다.
갈릴리 마을 그 숲속에서 주님 그 11 제자 다시 만나시사 마지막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가라 저 세상으로 가서 제자 삼으라. 세상 많은 사람들을 세상 모든 영혼이 내게 달렸나니 가서 제자 삼으라. 나의 길을 가르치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지금도 우리 주 찾아오사 어두워져가는 저 세상 바라보며 마지막 우리에게 부탁하시기를 너희는 가라 저 세상으로 가서 제자 삼으라. 세상 많은 사람들을 세상 모든 영혼이 내게 달렸나니 가서 제자 삼으라. 나의 길을 가르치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우리 찬양 드리시면서 봉헌하십니다.
나의 가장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거룩한 주일 주님 앞에 예배드리러 나오면서 그냥 나오지 않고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믿음과 정성을 다해서 가진 것 중에 구별하여 예물로 드립니다. 주님 기쁘게 받아주시고 아버지 영광 나타내는데 귀하게 쓰이는 물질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마음에 간절한 소원도 담아드립니다. 주님께서 보시기에 가장 좋은 것으로 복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초등부 어린이들 어느 곳에 있든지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길을 따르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로, 거룩한 자녀들로 삼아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이 이 자리에서 기드온처럼 연약할지라도 주님을 믿고 의지하며 기도하며 살아가겠다고 다짐하는 초등부 어린이들과 선생님들 가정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